경극 만났으니까 핑크팬더 빨리 나와. 오, 근데 진짜 닮았다.
잠깐만, 잠깐만,
젓가락이 나와가지고. 뭐 없나? 뭐 없어? 뭐 없나? 이거 컨셉이죠. 어. 근데 이게
벌써 들켰어. 큰일 났어. 여러분 못 본 척 해줘야 돼. 아시겠죠? 자, 다시 음악 주세요. 어, 어, 뭐 하려고 그러는 거지? 어. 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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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젤리, 젤리.
어, 던졌어.
어, 던졌어.
던졌어.
어. 설마, 설마,
어?
설마.
어?
먹었어.
어, 뿌리를.
나 제 팔을 계속 씹고 있는데 이거.
참나.
아?
지금 수범이 입에서 파향이 굉장히 많이 나요. 어.
매워요.
어? 구미에 계신 부모님한테 한마디 해.
뿌리를 먹었어, 뿌리를.
어머니가 지금 우리 수범인가 아닌가 하실 거야, 티비 보면서.
엄마. 엄마, 티비 보지 마.
괜찮아. 괜찮아. 잘했어, 잘했어.
아, 내 감동을 어떻게 된 거야?
어, 잘했어. 선생님, 다른 거 없어요, 또 뭐? 혹시 아쉬운 거?
저 뭐 못하는 건 거의 없습니다.
한 명만, 한 명만, 한 명만.
한 명만, 한 명만.
여자 꼬시는 방법?
아, 선생님이 학생들 입에서 차오차오 선생님이 제일 잘하는 게 여자 꼬시는 방법이에요. 중국에 갔을 때 마음에 드는 이성을 만났어요. 그럼 그분께 할 수 있는 말이 뭐가 있을까요, 멘트?
아, 우선 어, 조용히 이제 집 멀리까지 혼자 들어가게끔 해야 합니다. 그래서 혼자 들어가는 상황이 생기면 그 상황에서 가로등 밑에서 이제 저 혼자 남아 있잖아요.
예, 예. 음?
근데 그래서 이제 어, 저기라고 이제 불러야 돼요. 이제 딱 쳐다보면 이제 전봇대 향해서 이렇게 멋있게 딱 불러, 멋있게 딱 불러.
자, 전봇대 기대고, 어.
어, 전봇대 근데 각도가 더 많이 나올수록 멋쟁이가 될 수 있어요.
그리고,
그래서 절대 어, 기대고 손가락은 다 넣으면 안 되고 하나만 넣어야 됩니다.
어. 자,
그래서 여기까지 한 다음에 리듬을 타줘야 되거든요. 상대방이, 네, 상대방이 잘 볼 수 있게끔 리듬을 탄 다음에 마지막 중국어 한마디 딱 고개를 들면서 晚安.晚安.
아니, 아니, 이거 지금 약간 사와디카 이런 느낌인데 뭔 말이에요?
어, 晚安이라고 해서 good night에 해당하는 잘 자.
아.
만나, 만나, 만나.
어,
이렇게.
뭔가 사제지간에 어, 너무 좋은 어, 개인기였던 것 같습니다.
어, 예. 아, 감사합니다.
오케이. 그럼 고생했어.